자, 이번엔 페인트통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스크린을 하나를 더 추가를 해서 스크린에다가 이름 주셔도 돼요. 뭐 여기에 뭐 페인트통 아니면 드로잉이라고 이름을 주셔도 되고요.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새로운 파일을 만드는 게 아니라요. 자, 스크린 두 번째. 여러분들 왜 App Inventor 같은 뭐 다른 앱 같으면 화면 전환되는 거 있잖아요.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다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걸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색깔을 정했을 때 그 색깔에 맞는 그 선이 나오고요. 그리고 뭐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을 토대로 해서 그림을 그리고 거기 위에다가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게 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뭐 조금 더 필요한 기능이 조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기본 기능 가지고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가상의 페인트통 뭐 이런 거 손가락으로 화면에 선을 그리고 화면을 찍어서 점을 그린다. 깨끗이 지우는 거, 크기 조절하는 거 이런 거를 기본 기능으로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는 페인트통을 종이잖아요. 그죠? 캔버스라는 걸 활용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화면을 드래그하거나 터치할 때 발생한 이벤트 처리 같은 거, 그 다음에 정렬, 이 정렬에 대해서 여러분들 배우려고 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이걸 배우셨잖아요. 그죠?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첫 번째 활동에서 했던 거. 자, 여기서 보면 좀 아쉬운 게 뭐예요? 이놈의 텍스트가 왼쪽에 쏠려 있죠. 예. 그리고 이 사진이 왼쪽에 쏠려 있어요. 아, 이런 거 괜히 신경 쓰이지 않으세요? 저 같으면 이걸 가운데로 좀 왔으면 좋겠는데, 얘들도 가운데로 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가운데로 배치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저랑 같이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뭐 이거는 페인트통이라고 한글로 쓰셔도 돼요. 지금 얘는 스크린 1이지만 우리는 지금 스크린 2가 되겠죠. 자, 뭐 App Inventor 프로젝트 이름이나 component 이름, 화면 제목 같으면은 이게 나오는 게 화면 제목이잖아요. 그쵸? 요게 프로젝트 이름이고요. 그리고 스크린 이름, 뭐, 예, component 이름이 스크린 1이라는 거. 이 component 이름 같으면 어디서 구분하면 실제 블록 프로그래밍 할 때, 예, 블록 가서 여러분들 구분하는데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 필요한 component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여러분들 이 여기서 이게 여러분들이 빨강색 버튼을 누르면이잖아요. 그러면 결국 버튼이 3개의 버튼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림을 그린다라고 하기 때문에 캔버스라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버튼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필요합니다. 그 캔버스에 기본적으로 나올 이미지, 고양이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아, 뭐가 필요하지 라고 따져주시면 세 개의 버튼, 그 다음에 아, 버튼을 한 줄로 만들, 한 줄에 배치한 데 쓸 Horizontal Arrangement라는 component 필요하고요. 뭐 지우기 위한 버튼, 크기 변경하기 위한 버튼, 사진 찍으라는 버튼, 그 다음에 캔버스, 그림 그리는데 필요한 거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사진을 찍을 때 사용한 카메라 component. 카메라는 사진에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화면에 안 보이는 거니까 보이지 않는 component로 지정을 할 겁니다. 자, 버튼을 끌어오시면요, 버튼이 이렇게 만들어요. 예, 즉 옆으로 못 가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옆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예, 이 정렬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arrangement 할 때요. 여기 보시면 레이아웃이라고 있고요. 레이아웃 보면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Horizontal, 예, 수평 정렬하는 거, 테이블 형태로 정렬하는 거, 그리고 vertical 정렬하는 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뭐 네 개의 딱 정해져 있는 모양이 있다 그러면 네 개의 테이블 형태로 하는데, 만일에 비어져 있게 되면 얘가 그 비어져 있는 부분을 빼놓고 표시하는 게 아니라 앞뒤로 쏠린다든지 뭐 같이 한 줄로 뭉쳐서 보인다든지 그런 특성이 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우리가 많이 지금 쓰려고 하는 건 horizontal arrangement, 수평 정렬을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럼 수평 정렬을 하면 수평 정렬을 할 기준을 먼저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이렇게 component들을 배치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horizontal arrangement를 이렇게 끌고 오시면 되는 거예요. 예. 자, 끌고 오셔서 그러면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어떻게 해요? 예, 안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자, 집어넣기 전에 이 horizontal 하면 방금 보셨다시피 요만해요. 요만하거든요. 그럼 얘들을 갖다가 이거 화면의 가운데로 널리려면 결국 이 arrangement의 속성도 화면 넓이만큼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 width 속성을 fill parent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색깔 버튼을 이 fill parent 이 안에다가 배치를 시켜주면 됩니다. 그렇다고 아직까지 가운데 정렬되진 않아요. 자, 그 상태에서 뭐를 해야 되냐면요. 예, 지금 여기는 고개는 빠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 옆에 보면 요 width를 fill parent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align horizontal을 left가 아닌 센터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width를 fill parent 설정해 주고요. 그리고 얘를 센터로 바꿔주시면 이 개체를 갖다가 버튼을 집어넣을 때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의 기본적인 속성, horizontal arrangement의 기본 속성을 background color를 none 주시면 배경이 깨끗한 없는 배경이 없는 상태에서 버튼이 가운데 정렬된 거로 보여요. 자, 이럴 때 버튼이 지금 막 3개 정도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보면 버튼 1, 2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됩니다. 자, 이럴 때 얘가 무슨 버튼인지를 잘 모르게 돼요. 따라서 이 상태에서 rename을 통해서 버튼 이름을 바꾸시라는 게 그런 거였어요. 자, 그 다음에 쭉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지금 이름이 다 바뀌어 있죠? 예. Red 버튼, 뭐 blue 버튼, green 버튼, 뭐 이렇게 뭐 full로 안 써도 되고 red, green, blue, 뭐 red, blue, green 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서 여러분들이 구별하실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캔버스 component를 끌어오는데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지금 화면이 이렇게 딱 가운데로 오지만 만일에 끌어온 이미지가 요만하다. 예, 넣을 이미지, 캔버스 안에 기본적으로 들어갈 이미지가 요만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얘도 역시 horizontal arrangement를 가져와서 가지고 온 다음에 캔버스를 여기 안에다 집어넣어주고 가운데 정렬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fill parent라고 했는데 이걸 그냥 fill parent 해버리면 캔버스에 들어갈 기본 이미지, 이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왜곡이 돼서 왜 옆으로 널뛰디한 이미지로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되 이미지가 좀 보기 안 좋다 그러면 이미지 왜곡은 최소화 시켜주고 화면 가운데로 오기 위해서는 방금 여기에 썼던 기능을 이 밑에도 같이 적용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horizontal arrange component를 끌어옵니다. 끌어와서 역시 얘도 가운데 정렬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버튼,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어 줍니다. 큰 점, 작은 점까지 다 집어넣어 줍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를 찍어야 되니까 카메라 component를 화면에다가 떨구시면 자동으로 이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야 돼요. 프로그래밍을 해야 되면 첫 번째 뭘 할 거냐면 터치를 하면 점이 찍히게, 이런 점이 찍히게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마우스 화면을 터치하고 이렇게 드래그하면 이런 식으로 선이 나오게, 그 다음에 색을 바꿔주고 사진 찍고 화면 지우고 점의 크기를 바꾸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캔버스 그 속성에 가면요, 이런 게 떠 있어요. Drawing Canvas Touched 해가지고 캔버스를 터치를 했을 때 어떻게 하느냐, 예, 여기에 뭘 해주면 돼요? 그림을 그려주면, 예, 원을 그려주면 되거든요. 역시 캔버스에 가면, 드로잉 캔버스에 가면요, 드로우 서클이라고 있어요. 서클은 뭐예요? 원이잖아요. 그죠? 원을 어떻게 채우겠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채워진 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럴 때 그러면 그 원의 XY 에 어디 위치에다가 어느 정도 반지름으로 할 거냐라는 걸 지정해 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터치한 X좌표, Y좌표를 내려봤고요. 그 다음 기본 반원이 5 정도의 원을 그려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지금 저 위에 보면 큰 점, 작은 점이라고 있잖아요. 그죠? 큰 점, 작은 점이 있거든요. 이 큰 점, 작은 점이 결국 무슨 얘기냐면 radius가 반지름이 얘는 8이다. 그럼 뭐 작은 점은 2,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점의 크기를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번엔 드래그입니다. 드래그는 말 그대로 그 역시 드로잉 캔버스 서랍 가면요, dragged라는 게 있어요. 자, dragged 있으면 얘들은 어떻게 해요? 선을 그려줘야 되겠죠? 드로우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전 위치서부터 현재 위치까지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쭉 드래그하면 이게 이전 위치가 되고 이게 현재 위치예요. 그러면 이전 위치부터 현재 위치까지 선을 그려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의하실 것은 여기 지금 봐요. 선 두께 지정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랑 헷갈리시는 분이 계신데 여기는 지금 선은 기본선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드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색상이, 예, 라인, 그 드로잉 캔버스 안에 있는 페인트 색상을 바꿔주면 돼요. 빨강색으로. 그린이면 녹색으로, 뭐 블루면, 예, 파랑색으로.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지우기 버튼, 여기서는 이제 wipe 버튼이라고 해놨나 봐요. 예. 자, 그 지우기 버튼은 드로잉 캔버스를 클리어해라 라는 블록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진 찍기예요. 사진 찍으려면요, 이 두 가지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 찍기 버튼을 클릭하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카메라 아까 속성 카메라 component 가져왔잖아요. 그 component를 component 블럭 가서 camera take picture를 해주고요. 그럼 그 picture를 어떻게 해요? 다시 어디요? 여러분들 그 캔버스에다가 다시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 사진 그대로. 그러면 그 사진을 어떻게 넣어주냐? 바로 캔버스에 background image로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background image를 사진 찍은 후에 그 이미지를 가져와서 백그라운드에 넣어라 라는 명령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점의 크기 아까 여기서 정해진다 그랬고요. 자, 그러면 점의 크기를 정해주는데 이거를 갖다가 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점의 크기를 바꾸려고 하면 얘가 어떻게 해요? 뭔가 계속적으로 변해야 되겠죠. 그쵸? 그럼 변해야 된다 라고 하면 변수를 이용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변수의 값을 이제 뭐 radius로 사용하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런 변수를 선언해 준 거예요. 자, 어디 서랍이요? variable이라서 변수 서랍이 있어요. 서랍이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요. 뭐 별다른 거 아니에요. 옆에 메뉴를 얘는 이제 서랍으로 보는 거고요. 자, 보면 여러분들이 블럭으로 가보면요. 블럭에 보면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지금 이 블럭들, 얘들을 서랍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변수를 선언해 주려면 이 variable을 변수 서랍에서 끄집어내면 된다는 거예요. 변수를 클릭하면 initialized global 해갖고 App Inventor에서의 변수는 전부 다 전역 변수식으로 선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dot size라는 변수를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이름은 여러분들이 지정해 주셔도 상관이 없고요. 자, 그 상태에서 가져와서 기본 크기 2. 얘는 이제 어디서 가져오냐면 수학, math 그쪽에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math 있거든요. 여기서 요 블럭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저 변수를 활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변수에 보면 get이라는 이 블럭이 있어요. 보면 변수를 일단 한번 선언해 주면요. 이렇게 하고 dot size였죠. Dot size, dot size 해갖고 얘를 math를 2를 줬잖아요. 그죠?
예, 2를 주고 나면요. 이제 변수가 선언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예, get, set 하면서 뭐 이렇게 하면 아래로 펼쳐보면 그거에 대한 변수를 선택하실 수가 있게 돼요. 자, 예, 자 지금 보시면 예, 그래서 get dot size를 가지고 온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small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하냐? dot size를 줄여주면 되죠. 이만큼. big 버튼을 누르면 8만큼 지정해 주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얘는 점의 크기가 바뀌어지는 거지 지금 보면 선의 크기는 바뀌어지지 않아요. 그럼 선의 크기를 바꾸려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line width 속성을 쓰시면 돼요. 예. 자, line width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캔버스를 여기서 가져와야 되겠네요. 자, 드로잉에서 캔버스를 가지고 오고요. 전 필요한 것만 쓰겠습니다. 그럼 블럭에서 여기 보면 캔버스에 보면요. 예. 캔버스에 보면 line width가 있어요. 이 line width를 어떻게 해요? variable에서 지정한 예, 가져온다. 뭐를 가져오냐? variable에서 지정한 dot size를 가져온다. 그러면 dot size가 점을 찍을 때도 적용이 되고 선을 그릴 때도 적용이 되게 그렇게 지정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앱 프로그램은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두 개를 만들어 놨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 두 개를 하나를 연결해 줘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하나를 이 드로잉이라는 버튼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지금 보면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확장해서 구현해야 될 겁니다. 이런 거 가필드 만져봐 이런 것들 이런 거 바뀌어 있죠. 그쵸? 이런 것들 바뀐 것도 적용을 시켜 주셔야 되고요. 자, 이런 거 바뀐 거 적용시켜 줘야 되고 지금 요 스크린으로 넘어가기 위한 버튼을 이렇게 추가해 시켜 주세요. 자, 그 다음에 고양이 사진이 이 앱에다가 딱 맞게 줘버리면요. 고양이가 너무 펑퍼짐해져요. 그래서 가로 세로의 크기를 저는 일부러 고정을 시켜 놓았고 가운데 정렬을 시켜 줬습니다. 그 다음에 얘 크기도 이렇게 지정을 했어요. 자, 그래서 얘 블럭은요. 얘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하냐? Open another screen name 해갖고 얘는 제어 부분에 있어요.
여기 보면 컨트롤에 보면 여기 보면 Open Another Screen 하고 screen name을 집어넣게 돼 있거든요. Screen name은 텍스트를 이용해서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텍스트를 위해서 이용하셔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크린 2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1단계 확장해야 될 거 이렇게 색깔 버튼을 두 개 추가해라 라는 거고요. 자, 2단계 저장 기능을 넣어주세요. 여러분들이 편집한 거를 저장을 하는데요. 막바로 갤러리로 들어가는 방법은 저도 잘 모르겠고 잘 안 나와 있고요. 대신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하나의 폴더로 집어넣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려면 이렇게 어떤 알림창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notifier라는 건데요. 이 notifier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디자이너에 가셔서 user interface에 notifier라는 거를 가지고 오셔야 돼요. 얘는 뭔가 일 있을 때 팝업이 뜨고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요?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대신 블럭에 가시면 notifier라는 걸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이 뭐 notifier show message dialog 이런 것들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text dialog를 보여줘서 뭐 어떻게 메시지를 파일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타이틀은 그 창의 타이틀 있죠? 여기 타이틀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게 하고 파일 이름 적어주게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파일 이름을 적어주세요 라고 하고 나올 거거든요. 자, 그때 여러분들 파일 이름을 적어주시잖아요. 자, notifier after text input 하면은 파일 이름을 적어줄 거거든요. 그러면 그 태그는 걔를 검색하기 위한 검색어는 file name이라고 하고 여러분들이 뭐 여러 가수들이 많잖아요. 거기서 아이돌, 그러면 아이돌 가수만 검색되듯이 이 데이터베이스라는 어떤 저장소에 저장을 할 때 그 태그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뭐 이 태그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왜 트위터 태그나 뭐 유튜브 같은 거에도 태그 지정해서 여러분들이 검색할 수 있게 색인 같은 걸 집어넣잖아요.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캔버스 save 해가지고 어디에 이미지 폴더 안에 여러분들이 답한 그 파일 이름 .png라고 저장을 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show text dialog를 보여줘서 예, 파일 이름 적어주세요. 다른 의미로 저장하기란 타이틀이 들어가고 여러분들이 파일 이름을 적어주면 그 text input 이후에 after text input이잖아요. 그 file name을 태그로 하는 예, join이란 거 텍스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폴더 안에 여러분들이 파일 이름 .png 파일로 저장이 되게 만들어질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색상, 현재 어떤 색상을 선택했는지도 보여주고요. 현재 두께가 얼마인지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저장이란 것도 종료라는 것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여러분들이 아까 왜 예, 버튼 크기 지정하는데 그 실제로 프로그램에서 들어가 있잖아요. 이걸 사용자가 지정을 하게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user interface의 slider라는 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기본은 1에서 20, 아니, 기본 5 주시고 범위는 한 1에서 20 정도 주셔도 돼요. 자, 슬라이더 값, 그래서 슬라이더 값, 예, line width, 그 다음에 텍스트, slider position에 따라서 보여주고 dot size는 바로 여러분 그 slider position에 따라서 결정이 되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예, 선이나 점이 거기에 따라서 결정이 되고요. 종료 버튼은 종료를 클릭했을 때 close application이 구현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종합적인 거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앱을 실행시키면 앱이 어떤 모양으로 보이겠어요? 아까 누워있는 고양이 있었죠. 쭉 다시 올라가서 바로 얘죠. 그쵸? 얘를 선택을 해서 클릭했을 때 얘를 클릭하면 이제 첫 화면이 어떻게 나와야 되겠어요? 첫 화면이 그 흔들어 주세요 라고 하는 게 나와야 예, 흔들면 소리가 나는 그 화면이 떠야 되겠죠. 그쵸? 그 부분이 어느 거냐면 바로 이거죠. 그쵸? 얘를 터치하면 미야오 하고 소리 흔들릴 테고 얘를 터치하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예, 1단계 확장 작업까지는 여기까지입니다.